지금 시각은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지상파 디엠비 오디오 채널 올댓 뮤직입니다. 지상파 디지털 멀티미디어 방송인 저희 올댓뮤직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문화방송 라디오의 방송 편성 책임자는 라디오 국장 김현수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문화방송과 함께 오늘도 밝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MBC 방송강령입니다. 우리는 방송의 주인이 국민임을 명심하고 공영방송으로서 정직한 언론과 건강한 문화 창달을 통해 사회적 공익과 국민의 권익 증진에 이바지할 것을 선언한다. 우리는 인권을 존중하고 사회정의와 민주질서를 옹호하며 사회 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 불편부당한 공정방송에 힘쓴다. 우리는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지역주의와 집단 이기주의를 배제하고 사회적 약자 보호에 노력해 지역 계층 간 융화에 앞장선다. 우리는 편성, 보도, 제작의 독립과 자유, 그리고 책임을 기반으로 국민이 참여하는 열린 방송을 지향하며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최선을 다한다. 우리는 신속 정확한 보도와 품격 있는 프로그램으로 사회와 문화에 기여하는 전문인임을 깨달아 투철한 윤리의식을 스스로 다지며 이를 행동으로 실천할 것임을 밝힌다. 이상은 MBC 방송강령이었습니다.
엠비씨 라디오 겨울철 재난안전 캠페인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한파, 폭설, 강풍 등으로 인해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겨울을 보내기 위해서는 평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티비, 라디오, 인터넷에서 한파, 대설 등이 예보된 때는 최대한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실내 적정 온도를 유지합니다. 난방할 때는 가습기를 켜는 것이 좋습니다. 적정 습도를 맞출 수 있고 공기순환을 도와 온도를 빨리 높일 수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내복, 목도리, 장갑 등 방한용품을 착용해서 동상을 예방하고 보온에 유의해야 합니다. 심한 한기, 기억상실, 불분명한 발음, 심한 피로 등을 느낄 때는 저체온 증세를 의심하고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하고요. 젖은 옷은 모두 제거하고 동상 부위가 있다면 문지르지 말고 따뜻한 물에 담가야 합니다. 평소에 수도 계량기, 보일러 배관 등은 헌옷이나 테이프를 둘러 찬 공기를 막습니다. 장시간 외출 시에는 온수를 약하게 틀어 수도관이 얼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죠. 운전자의 경우에는 도로 결빙에 대비해 스노우 체인, 염화칼슘, 삽과 같은 월동용품을 미리 구비하고 부동액, 축전지, 윤활유 등 자동차 상태를 사전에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겨울철 눈은 짧은 시간 급격히 쌓이면 눈사태와 같은 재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대설이 예보되면 산간 고립 우려 지역에서는 식량, 연료 등 비상용품을 준비합니다. 지금까지 엠비씨 라디오 재난안전 캠페인이었습니다.
부드러운 달콤함 나만의 시간 All that music.
올댓뮤직에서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